선픽 조금 부담스러운데? 아, 뭐야, 우리 팀 원딜 제드야? 이름이 원딜 제드네? 그럼 내가 뭐 해야 되지? 나 아칼리 베린데? 그냥 사일 박을까요? 사일 하자. 아니, 제드 원딜하는 사람 가끔 보긴 했어. 뭐 유미 달고 제드 하던데? 저거 듀오네. 우리 보듀오 아니야? 저 사람 봐요. 힐이랑 탈진 들었잖아. 저 유미 하려고 저거 한 거잖아. 이제 오픽이 유미 잡을 듯. 보듀오로.
슝 해줄게.
내가 롤을 몇 년을 했는데 눈치 백단이죠. 티가 난다니까? 너무 구데기 아니냐고? 뭐 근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잘하니까 하겠죠? 비스킷을 안 찍어서 mana가 좀 딸려요. 그래서 세게 안 싸울 거예요 이제. bottom에 싸움 커지는데 괜찮은데? 어허, 그웬이 너무 세다 초반에. 괜찮네요. 미드 웨이브도 좋아서. 처음에 텔을 안 타고 걸어간 게 이러면 약간 신의 한 수가 됐다. 근데 텔 탈 각이 이쁜 각이 안 나와서 안 탔어요. 텔 타면은 싸움이 텔 보고 종결이 날까봐 싸움은 좀 고조되라고 일부러 안 탔거든요. 근데 미드 웨이브도 좋아가지고 이러면 엄청 이득이긴 해요. 킬도 먹었고. 씨발. 나쁘지 않은데? 이거 볼만하긴 하다. 그웬 뭐야? 이러면은 top도 이득이고 웨이브? 저는 이렇게 집 잡는 무빙 치면은 미드 밀지 않을까요? 녹턴이 top 가고? 막타만 치네? 그웬? 저는 이제 양피지 나와서 양피지 만들어 오면 돼요. 지금 인장도 잘 쌓여서 꽤 좋아요 지금 상황은.
나에게 사람들 하나 둘 사이
이제 mana가 없어서 한 웨이브 받고 가야 될 듯? 이러면 집 갈게요 그냥. 방금 그웬이 미드 빡세게 안 밀었잖아. 이런 경우는 집 가도 돼요. 집 타이밍 잡기가 좀 애매했었는데 한 웨이브 포기하고 집 갔다 왔고요. CS가 그렇다고 밀리는 것도 아니고 오랜만에 사일이라 재밌네.
Bottom 미아. 아래쪽 조심해야 되고, bottom에서 미아 쳤을 때 쓰레쉬가 아래에서 나오든 위에서 나오든 할 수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지금 녹턴도 원래라면 이 새끼 푸시하거든요? 근데 지금 뒤에서 이렇게 <laughs> 지금 앞으로 와라 라는 무빙을 이렇게 대놓고 하면은 의심을 할 수밖에 없죠. Bottom에서도 쓰레쉬가 너무 안 보이고 이제 보이네. 미드 녹턴을 했는데 푸시를 안 하고 저렇게 당긴다? 막타만 친다? 의심해보셔야 됩니다. 또 리신이 이번에 아래 동선이잖아요. 아래쪽 위주로 시야를 잡아주시고요. 핑크 하나 깔고, 네, 핑크 체크 1점 부시 한번 하고. 없네. Bottom에서 싸움 나는데
적을 처치.
핑만 찍어줍시다. 시야는 있으니까 안 당할 거예요. 시야도 있어서. 개이득이다. 미드 한 칸 따여서 녹턴 못 먹었어요. 한 칸. 핑크 발견? 땄네요 녹턴. 이거 이러면 딸만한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올라프 마크. 그렇죠? 올라프를 마크했기 때문에 피가 많이 까여 있어서 쉽게 땄고요. 넘어가서 같이 싸워봅시다. 이 정도까지만 해주고요. Bottom wave를 먹으라고 하네요. 제드가 미드 커버해서 bottom을. 근데 이거 나한테 양보하네? 나 근데 그 돌거북 방금 싸움할 때 좀 놀라긴 했어. 싸워주려고 같이 뛰어들었는데 리신은 혼자 도망치길래 살짝 당황했어요. 그래도 스킬 잘 써서 어떻게 상황 좋아졌죠? 나 잡으러 왔나? <laughs> 카이리가 내 심장 훔쳐가서 신고했다고? Top을 주고 용을 취하려는 무빙인 것 같아요, 저희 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빼야겠다, 슬슬. 이번판 같은 경우는 bruiser가 많잖아요. 제가 원래 이코어로 조냐를 진짜 안 가요. 근데 이번판은 지금 보시면은 녹턴, 올라프, 그웬이잖아요. 완전 근접 챔피언들밖에 없어서 이런 경우에서는 이제 그냥 빠르게 조냐 올리시면 좋아요. 어그로 핑퐁을 완전 잘할 수 있어가지고. 아, 대포. 그리고 이번에도 선마가 웬만하면 사일러스는 W 다음 Q 선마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맞아요. 맞는데 이렇게 근접 챔피언 많을 때 상대방이 이렇게 bruiser, 전사들이 많을 때는 이후마 합니다. W 다음은 이후마입니다.
포탑 소멸됩니다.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시 한 번 더 하고 CC 넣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Q보다는 저런 전사들은 Q 잘 안 맞아요. 마법사들이 잘 맞지. Bottom에 갔거든요, 녹턴? 이거 bottom이에요. 상황 보고 텔 탈게요. 너무 급하게 타지는 않겠습니다. 탈만하네요. 바로 타줍니다. 쓰레쉬 먼저, 아, 녹턴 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뭐야, 갱플도 왔어? 이러면 bottom 밀겠고 저는 바로 미드 백업 갈게요. 그리고 방금 카이사가 죽었었거든요? 이러면 그웬 top에 보이니까 올라프 혼자죠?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kill 준 거는 살짝 아쉽네.
응, 오지마. 만년서리도 쓸만하죠? 전사가 많다 보니까 만년서리 하나하나가 커요. 집 가진 않을게요. 던지는데요? 게임은 끝난 것 같아요. 이렇게 쉽죠? 근데 솔직히 그 돌거북에서 끝난 듯? 게임은? 거기서 bottom이 너무 터졌어. 이렇게 터진 게임에서는 또 야무지게 이런 거 올려줘야지, 그치? 이런 거 올려줘야죠. 이런 거. 텔이 좀 남았지만 갱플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저는 top 쪽으로 무빙을 치겠습니다. 아마 얘네들이 이길 생각이 있으면은 top 쪽에 애들이 뭉쳤을 거예요. 저 잡으려고 낚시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있는 것 같진 않네. 더 안 싸우는 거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애니 근데 무리 안 하네? 더 무리하면은 바로 죽이려 했는데 저는 죽어주지 않습니다. 저희 팀이 제압을 오지게 당하고 오지게 죽고 있지만 저만 안 당하면 돼요. 제가 지금 800원이죠? 유일하게 우리 팀에서 제압을 안 당하고 있고. 더 잡으러 오네요? 쓰레쉬가 올라오는 게 보이네. 여기까지 하고 팔각 봅시다. 뭐야? 바론 치고 있는데? 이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완전 도박이거든요? 적팀이 알아차리면은 완전 달려들 텐데 일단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서린 쳤네요. 여기까지. 깔끔한 사일러스. 좋았다. 명품 사일러스. 본캐 한번 해볼까? 요즘 본캐 당연히 안 하지. 챌린저인데 온 힘을 집중해서 방송 껐을 때 하죠. 하지만 오늘 오랜만에 자, 챌린저 솔랭 보여드릴게요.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하, 이걸 지네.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